게장 특집.
게장 특집.
짜잔. 오!
오. 와.
맛있어요? 할렐루야.
와, 그냥 고소. 이게 다 뭡니까 세상에나. 오늘은 뭐죠?
게장 특집.
게장 특집.
봄 하면은 또 꽃게철이잖아요.
게죠. 꽃게철이죠.
저희가 또 게장을 한 뭉탱이 가져왔습니다. 어디서 샀죠?
얌테이블, 염테이블, 얌테이블.
얌테이블. 예전에 현PD 분이 하셨던 거 보긴 했었거든요.
맞아요.
아, 여기는 간장게장 맛집이구나 해가지고 간장게장을 싹 다 털어왔습니다.
그쵸. 와씨, 몇 킬로야 이거? 3.8킬로. 대용량. 아, 맞아 맞아.
몇 마리 들었는지 너무 궁금하긴 해.
뚜껑을 따자마자 고추와 파랑 양파가 오, 크네.
크기도 큰데?
다 암꽃게야.
얘는 진짜 크다.
와, 보이죠 크기?
끝이에요?
아니, 더 있어요.
와, 씨.
7마리.
7마리. 이 정도면은 4인 가족이 한 두세 번은 먹겠다. 근데 이게 마리수가 많아도 그래, 속이 찼는지를 확인해야 돼.
맞아, 아내가 싫어하지.
짜잔. 오!
오, 장난 아니네.
알은 없는데 살이
꽉 찼어. 이거 봐.
와!
와, 와, 이거 내장 먹으니까 짱인데?
맛있어요? 살 엄청 꽉 찼어.
와, 맛있지, 맛있지. 내장. 내장 보이십니까? 내장. 간장이어서 이게 짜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달달해.
밥이당. 이 간장게장 하면 또 이거 등딱지에 밥 비벼 먹는 걸 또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. 아니, 이 등딱지에 이렇게 밥 비벼 먹을 생각은 누가 있을까? 와! 와씨! 이제 욕 나오네.
어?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달달하냐?
멈춰야 되는데 멈출 수가 없네. <laughs> 손질된 꽃게장. 와, 얘는 좀 크다. 많은데?
그러게. 대략 7마리. 와, 얘도 많다.
이게 절단돼 있다 보니까 이 여기 안에서 살들이 좀 많이 녹는 것 같아요.
녹았어.
또 살이 또 잘 차 있어.
근데 이런 애들은 또 살이 꽉 차있죠. 이렇게.
와, 와, 얘도 많은데? 먹어봅니다. 괜찮습니까?
와, 맛있죠?
어쨌든 얘는 통으로 들어있으니까 손질을 하고 등딱지 따고 아가미 떼고 자르고 해야 되잖아요. 그런 게 귀찮으시면은 그냥 요걸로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긴 해요.
개인적으로는 그런 수고를 들여서 요걸 먹겠다.
그만큼
먹을 게 더 많다.
이 황게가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난대요.
나 쌉싸름하면 싫은데.
먹어볼게. 6마리.
6마리.
와!
꽉 찼네.
얘도 살이 많네. 작은 게. 까까까. 와, 얘네 진짜 살 많다. 쭉.
우와, 오.
와, 살 진짜 많아.
맛이 좀 다른데? 아, 쌉쌀한 맛이 딱 올라오긴 하네.
간장 베이스가 다른 느낌인데요?
그리고 얘는 꽃게보다 조금 가볍게 먹기 좋을 것 같아. 맛 자체가 꽃게는 되게 묵직했는데 얘는 조금 라이트하네.
근데 이런 맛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?
약간 어른들 좋아하실 것 같은 맛?
어? 뭐가 있네? 참기름이 있네?
참기름 왜 넣어줬을까?
아, 밥 비벼 먹으라고?
이러면 또 비벼 먹어줘야 되잖아.
이 배려 어쩔 거야? 양념 어떻게 확 올라오냐, 냄새가?
원래 보통 이렇게 진짜 묻혀서 주잖아요. 짜자자자자잔.
있네, 많이 있네.
그리고 확실히 간장게장보다 살이 뭔가 쫀쫀한 느낌이에요. 뭐 하시는 거죠?
제가 한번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여기 양념 세다.
아, 나 먹기 조금 무서운데.
좀 진라면?
근데 양념이 매운 것도 매운 건데 다 매.
양념이 진짜 너무 많다.
그죠? 이거 양념 진짜 너무 많아요.
국수 비벼 먹고 싶다.
할렐루야. <laughs> 아니, 이것도 밥에 비벼 먹으라고 줬으니까 또 비벼 먹어봐야겠잖아? 저는 아예 제대로 한번 비벼서 먹어볼게요. 깻잎 넣고 고추 이렇게 넣고 쭉 쭈루루
다 먹은 거 벌써? 다 넣어도 되겠다.
비벼 먹어봅니다. 진짜 난 몰라.
와.
이 양념은 밥을 비벼 먹기 위해 만든 양념이네요.
뭐니 뭐니 해도 수제가 최고죠. 이게 CF 찍은 것 같은데?
<laughs> 어? 약간 색깔이 조금 다른 것 같아.
아, 달라. 조금 달라.
꽃게가 뭔가 좀 더 밝죠, 색깔이. 와!
와, 얘는 크다. 진짜 크다. 내장이 일단 그래. 황게에서는 저런 내장 볼 수 없었잖아요. 이게 황게하고 꽃게의 차이는 내장이야.
확실히 황게보다 좀 덜 매운 것 같아. 살도 얘가 부드럽고 달아요, 얘가 더.
훨씬. 반숙에.
와! 나 한 숟가락만 주면 안 돼요?
말해 뭐해. 예. 처음에는 양념에 그 게살에 이 비빔 그 맛이 확 들어오다가 계란은 특유의 노란자의 그 단백질이 확 감싸주는.
코팅되는 느낌. 이것도 양념 버리면 안 되겠다. 난 진짜 살다 살다 이 홍게로 장을 담그는 것도 처음 봤어.
와. 근데 약간 비주얼은 그냥 홍게 자체를 찐 것 같아.
얘는 다른 저희가 지금 시킨 것들이랑 다르게 얘는 냉동이 돼서 왔어.
뭐야?
살 진짜 많아.
짜봐, 짜봐, 짜봐.
근데 몸통에 비해서는 수율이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.
그죠?
지금 저희가 여지껏 먹었던 것들 중에 제일 고소해요.
아, 진짜?
와, 이거 또 별미네. 고소하죠?
살이 얼었다가 녹은 놈이라 그런지 살 자체가 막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, 근데 이 내장이 다른 애보다 훨씬 더 많으니까 그냥 안에서 그냥 확 그냥 고소. 얘는 더 진해, 더 진해. 와, 조금 비싼 감이 없잖아 있어요. 딱 한 입이잖아 얘는. 꽃게나 이런 애들에 비하면 가성비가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긴 하니.
한 번쯤은 먹어봐도 괜찮을 맛.
오늘 저희가 봄 꽃게 제철을 맞이해서 얌테이블이라는 데를 선정을 해서 거기서 파는 꽃게장들을 다 쓸어 갖고 왔는데 범접할 수 없다.
말해 뭐해. 원픽은 꽃게장.
역시 꽃게를 장으로 담는 이유는 있었다. 그리고 양념게장 같은 경우는 황게장도 맛있었는데 역시 꽃게장이다. 하지만 꽃게한테 그렇게 밀리는 건 아니다. 어떠세요? 여러분들도 이 봄 제철 맞이해갖고 수산물도 더욱 많이 드시고 꽃게가 생각나는 철이기 때문에 이런 게장도 드시면 너무너무 좋겠죠?
맞아요. 빠이.